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카고 북부 교외 중에서도 꾸준한 실거주 수요와 안정적인 자산 가치를 보유한 Lincolnshire와 Long Grove 이 두 지역의 생활 환경과 시장 흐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Lincolnshire는 생활 편의성과 쾌적한 주거 환경의 균형이 잘 잡힌 그런 교외예요. 시카고 도심에서 약 삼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고 아이나인티포와 접근성이 좋아 출퇴근이 편리하며 동로, 동네 곳곳에 쇼핑센터, 레스토랑, 비즈니스 park 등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매우 높아요. 초등, 중학교는 대부분 Lincolnshire Prairie View School District 백삼에 속하고 많은 주거지가 Stevenson High School District 백이십오로 진학합니다. 다만 일부 지역은 다른 고등학교로 배정될 수 있어 주소별 학군 확인이 필요해요. 전반적으로 학군, 치안, 편의성이 모두 높은 편이라 가족 실거주 선호도가 꾸준합니다. 롱그로브는 Lincolnshire보다 훨씬 자연 친화적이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갖고 있는 교외인데요. 넓은 대지, 숲, 호수, open land가 많은 지역으로 고급 단독주택이 조용하게 자리한 프라이버시 중심 교외라는 이미지가 강해요. 초중학교는 주로 Killdeer Countryside School District 구육에 속하며 고등학교는 주소에 따라 Stevenson High School District 백이십오 또는 Mundelein High School District 백이십으로 나뉩니다. 특히 롱그로브의 경우 해당 주소가 스티븐슨 학군인지 여부가 가격과 수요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학군 체크가 필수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Lincolnshire의 평균 주택 가치는 약 육십팔만에서 칠십만 달러대이며 지난 일 년간 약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renovation 된 주택이나 그런 상태 좋은 single home, townhome은 매물 부족 영향으로 빠르게 계약되는 특징이 있어요. 반면 롱그로브는 평균 주택 가치가 약 팔십오만에서 구십만 달러대이며 지난 일 년간 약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만 롱그로브는 대지 크기와 주택 규모 편차가 커서 매물별로 시세 차이가 크고 일부 구간에서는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사례도 존재해요. 그럼에도 고급 단독주택 중심 수요는 꾸준해서 전체 시장은 안정적인 그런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두 지역 모두 과열된 그런 시장은 아니며 장기적으로 조용하고 꾸준히 오르는 그런 안정 성장형 지역이라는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거래 속도를 보면 Lincolnshire는 평균 삼십오에서 사십오 일 내에 계약이 되며 인기 매물은 십이 주 안에 계약되기도 합니다. 롱그로브는 대형 단독주택 비중 때문에 평균 사십오에서 오십오 일 정도로 조금 더 길지만 학군 수요가 안정적이어서 전체 흡수 속도는 여전히 꾸준해요. 치안 역시 두 지역 모두 일리노이 평균보다 훨씬 낮아 안전한 그런 교외로 평가되며 주민 만족도 조사에서도 조용하고 그런 가족 친화적이라는 평가가 많아요.
Lincolnshire는 생활 편의 시설 접근성이 좋아 쇼핑, 도서관, 공원 활동이 편리하다는 점이 강점이고, Long Grove는 숲과 넓은 부지에서 누리는 그런 자연 친화적이라는 라이프 스타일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향후 전망을 보면 Lincolnshire는 비즈니스 상업지대 업그레이드가 이어지고 있고, Long Grove는 village center 재정비와 커뮤니티 개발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어 두 지역 모두 그런 성숙한 교외임에도 추가적인 가치 상승 여지가 남아있어요. 정리하자면 Lincolnshire는 편리한 생활권, 안정된 학군, 균형 잡힌 주거 환경을 원하는 분들께 잘 맞는 지역이고, Long Grove는 넓은 대지, 프라이버시, 자연 속의 그런 고급 단독주택 생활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지역입니다. 두 지역 모두 장기적인 그런 자산 가치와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대표적인 북부 교외이며 실거주와 투자 모두에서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티븐슨 학군 내 이동이나 그런 두 지역 중에 선택 고민 또는 나만의 집 가치 평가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